조합 가입 끝나고 보험 가입했고, 근데 보험을 좀 저렴하게 사보험으로 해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사장님 경력 인정 때문에 저희 뭐 문제가 아니라 그 전에 용달하시면서 예, 경력 인정 받아야 될 그 보험사에서 지금 협조를 안 해줘서 등록만 좀 늦어졌어요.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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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네네.
그래서 먼저 등록하고 미터 작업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순서를 바꿔서 지금 미터 작업 먼저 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저희 두영상사랑 계약하신 과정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과정은 저기 교육받으러 사당동에서 교육받으러 그래서 김계수 전무님을 만나서 오게 여기 두영상사라는 데로 오게 됐는데 그 연부장님이 책임을 지고 계시더라고요. 너무 친절히 설명을 잘 해주셨고 그 진행 과정은 저한테는 진짜 매우 만족했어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서류부터 먼저 제가 확인해달라는 것도 확인해 주시고 그 절차를 너무 정확히 잘 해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왜 그러냐면 사장님은 조금 이제 경력이 약간 애매했잖아요.
네네.
사장님도 아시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딱 달수를 맞춘다고.
예, 근데 계약 전에 미리 다 확인하고, 왜냐면 계약하고 서류 접수해서 반려되고 서로 얼굴 붉히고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니까 미리 꼼꼼하게 다 확인하고 이상 없는 거 다 확인시켜 드리고 진행을 해드렸던 거거든요.
예. 예, 네네. 네. 네네, 맞습니다. 네네. 예, 예. 제가 더 번거롭게 해드렸죠, 결론은요.
아니요.
예.
저희는 그게 맞다고 보고 그렇게 해드려야 돼요.
하여튼, 예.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해달라는 대로 해주셔서 저도 이제 뭐 거액을 투자하고 하는 거니까 나중에 안 되면은 서로 입장이 곤란하니까 이렇게 제가 원하는 절차대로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laughs> 예.
야, 믿고 이렇게 다 맡겨주시니까 제가 감사드렸고요.
예. 아유, 예, 예.
예, 그럼 진행 과정 뭐 불편하신 건 없으셨던 거예요?
아, 전혀 없습니다. 예, 예.
예, <laughs>
그 보험도 해주셔서 찾아주셔서 제가 봐도 공제저보다 훨씬 저렴해졌고 너무 좋습니다.
훨씬, 예, 좋은 조건이었죠.
예, 예, 예.
이 영상을 보시고 저희한테 연락을 많이 주세요.
예, 예, 예.
그분들한테 저희 두영상사 한마디 말씀 부탁드릴게요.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만약에 오신다 그러면 저는 10,000%, 억프로를 믿고 옵니다. 제가 겪은 일이니까요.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신경 써서 해주시니까 너무 좋아요. 진짜로. 불편한 게 전혀 없었습니다.
예, 사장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
어유, 감사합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